안녕하세요. 오늘은 돌출간판을 엘이디 조립하고 화면 작업하고 시공하러 나가기 전의 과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거는 서교동에 있는 손수제비 요미요미인데요. P 광학산 피씨로 화면 작업을 하고 링으로 고정을 시킬 겁니다. 광학산 피씨는 광의 에, 확산성이 좋아서 광학산 피씨로 해놓으면은 굉장히 가시성이 뛰어납니다. 손수제비 요미요미는 출력을 해가지고 광학산 피씨에 붙였는데요. 몰딩으로 고정을 시킵니다. 지금 가지고 오는 거는 몰딩인데요. 손수제비 요미요미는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은 간판을 두 개를 만들어서 설치를 해서 어느 방향에서나 잘 보이게 상가 내부에 표시를 한다고 합니다. 외부에 돌출간판을 두 개를 하면은 불법이 소지가 있지만 상가 내부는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몰딩에다가 피스로 고정을 시키고 있는데요. 간판은 만드는 건 두 개지만 똑같은 과정이기 때문에 하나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손수제비 요미요미의 이 광학산 피씨를 화면을 피스로 몰딩으로 고정을 시켜주고, 지금 또 반대편이죠. 반대편도 엘이디로 조금 돌출간판에 기스라도 갈까봐 고무판으로 밑에서 고정을 시켜놓고 있습니다. 지금 마지, 마저 화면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보호 필름을 갖다가 떼어내고 그렇게 설치를 할 것입니다. 잡아주는 몰딩은 오사이라고 표현합니다. 일본말로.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왔던 용어이기 때문에 쉽게 바뀌어지지를 않고 아직도 건축 현장이나 제조업 쪽에서는 일본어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입에 밴 용어라 쉽게 한 번에 이게 다른 용어로 바꾸질 못하고 계속 쓰고 있어서 아직까지도 가장 많이 씁니다. 손수제비 요미요미에 조립을 하고 나면은 이제 조금 있으면 시공을 하러 가야 되겠죠. 서교동은 뭐 홍대 근처이기 때문에 홍대를 싸고 있는 동네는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상수동도 있고 서교동도 있고, 지금 조명이 들어온 모양입니다. 조명은 웜 화이트로 해서 노란 빛 나게 그렇게 조명이 들어올 겁니다. 이제 준비가 얼추 됐으면 조금 있으면 이제 시공을 하러 갈 것입니다. 돌출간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성 돌출간판 말고 이렇게 지금 설치가 된 모습입니다. 아주 멋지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